묵상하심으로 십일월 삼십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칠 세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벌써 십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왕의 아내 이세벨 하면, 아합왕과 아내 이세벨 하면 악하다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이들의 딸인 아달랴는 북이스라엘과의 친교로 남유다의 왕비로 있었습니다. 아달랴 역시 그의 부모에 못지않게 악했습니다. 그녀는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아합의 집의 길로 행하도록 꾀어 악을 행하게 했다고 역대하 이십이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후 아들 아하시야 왕이 죽자 자신이 왕위에 오르려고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습니다. 왕이 될 수 있는 왕자들을 다 죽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중에서도 살아남은 자가 있었습니다. 요아스입니다. 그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부부에 의해서 죽음을 피했고, 아달랴는 이 사실을 모른 채 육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녀가 통치했던 육 년 동안 남유다는 어떠했을까요? 영적으로 깊은 어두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통치 칠 년째가 되자 요아스 왕자를 숨겼던 제사장 여호야다가 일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여호야다는 유다 전역에 요아스의 소식을 알리고 온 백성이 다 함께 요아스를 왕위에 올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의 백성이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 참으로 많이 배교하였습니다. 악한 통치 속에 있었던 백성들은, 그리고 그 악한 통치에 물들었던 백성들은 다시 한번 자신들이 언약의 백성이라는 것을 상기시킬 필요가 있었습니다.
아달랴의 통치 속에서 바알의 신당이 세워지고 언약의 백성의 틀에서 벗어나는 분위기를 누렸던 사람들은 그들의 신앙의 상태가 흐트러져 버렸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던 시선이 다른 쪽으로 돌려졌을 때 가속도가 붙는 것입니다. 이것쯤이야 하는 마음이 온전함을 흐트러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흐트러져 버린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 상기시키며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그에 맞게 행동을 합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또 우상을 깨뜨리고 바알의 제사장을 제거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돌보는 일을 레위 사람으로 하여금 섬기게 하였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자리로 되돌려 놓은 것입니다. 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영적으로는 일어설 기미조차도 보이지 않았던, 않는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부부를 통해서 일을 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호야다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세상의 권력, 부 이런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의 삶의 행동을 증명하는 구절입니다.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세상에 관심이 있었다면 숨겨놓았던 요아스를 어린 나이에 왕으로 세우고 아마도 요아스를 앞세워서 자신의 욕심이 들어가 있는 정치를 하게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 동안에 그 숨겼던 요아스, 어린 나이에 왕으로 세워졌던 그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 왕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도록 성심을 다해 섬겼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여호야다와 같이 말씀이 삶의 행동으로 나타나야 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자리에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호야다 부부에게 갓난아기인 요아스를 숨기게 하시고 육 년을 양육하게 하신 하나님, 또 요아스를 왕으로 세울 때를 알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에게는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실까요? 맡기신 일에 하나님 보시기에 성실히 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성실히 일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질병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병상도 얼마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환경을 허락하셨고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로 향한 우리의 성실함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이번 한 주간 성실함으로 시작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 주 목요일이 수능일입니다. 계속되는 확진자 소식에 학원, 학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보는, 이번에 수능을 보는 학생들은 이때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또 수험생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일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러한 가운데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불안하지 않도록, 또한 장시간 마스크를 쓰고 시험에 집중해야 하는데 건강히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